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세 가지를 제가 했는데 이거는 이제 뭐냐면 ESG와 sustainability가 그렇게 다른 걸까? 좀 완전히 새로운 걸까? 한번 뭐 몇 가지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배구조의 중요성을 가장 잘 인식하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그렇다면 전략적 CSR이나 기존의 지속가능 경영에서 지배구조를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고요. 지속가능 경영과 보고 또는 심지어 우리 ISO 26000 그 가이드라인이죠. 사회 책임에 관한 가이드라인 등에도 보면은 지배구조가 가장 중요한 원칙이고 지배구조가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 요인이라는 것을 명시하고 있고 정보를 다 제공하고 있죠. 그게 사실이 그렇거든요. 지속가능 및 CSR 관련 법안도 지배구조 개선에 관한 내용이 굉장히 많이 지금 만들어져 있고 만들어져 왔죠. 예를 들면은 이사회 구성, 다양성, 독립성 이런 데 관한 법제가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속가능 CSR 관련 법안도 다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배구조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단순한 윤리적이나 당위론적 접근이 아니라는 거죠. 전략적 접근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전략은 이런 거죠. 대략 기업의 value chain에 있어서 핵심 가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장기적인 시각으로 이해관계자 중심으로 접근한다. 뭐 이런 정도의 개념이 전략적 접근인데요. 전략적 CSR이나 지속가능 경영이나 ESG가 전부 똑같이 그런 전략적 접근을 택하고 있다는 거죠. 말하자면은 단순히 social, environmental 성과만 높이겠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 비용으로 생각하지도 않고 그걸 희생으로 생각하지도 않고 우리가 환경과 사회에 대해서 가장 전략적으로 적절히 접근하면 경제적 가치가 최대화된다라는 걸 믿고 있는 거죠. 모두 다 그 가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나라에서 정말 불행하게도 CSR은 실무에서나 학계에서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고 넘어간 불행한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는 CSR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죠. 사실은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버렸다고 보시는 게 옳은 거죠. 여전히 선진국에서는 CSR을 굉장히 중요한 기업 경영의 전략으로 생각하는데 다만 그냥 CSR이라고 하면 마치 기업의 책임만 강조하는 것 같으니까 이제는 그걸 앞에 명확히 하기 위해서 전략적 CSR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요즘도 계속 추구하고 있는 학자들과 산업계 경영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책임은 책임이죠. 그리고 기업이 책임이 없다는 건 또 아니잖아요. 분명히 있잖아요. 근데 그걸 외부의 압력에 우리가 수동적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책임은 책임이니까 우리가 지되 그걸 통해서 우리는 경제적, 전략적 베네핏을 얻겠다. 이렇게 지금 진화되고 있다라는 걸 꼭 좀 얘기를 하고 싶고요. 당연히 지속가능 경영과 ESG도 전략적 접근을 기본으로 하고요. 지속가능 경영도 주로 이제 환경에 더 많은 포커스가 주어진다고 이해를 하고들 계시지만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런데 환경에 많은 투자를 하고 환경 경영을 잘하고 하면은 그게 바로 바로 경제적 베네핏으로 돌아오고 기업의 위험을 최소화한다는 걸 이제 우리가 체감적으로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 투자가 상대적으로 더 많은 이유가 그거겠죠. 그 자체가 바로 전략적 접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가지가 또 공통점이 하나 있죠. 궁극적으로 지속 가능한 사회를 추구한다는 겁니다. 뭐 ESG도 당연하죠. 전략적 CSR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속 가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속 가능한 사회를 궁극적인 목적으로 삼고 있다는 거예요. 20세기 중반 이후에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자본주의 발전의 과정을 보면은 눈부신 경제 성장이 있었죠. 그리고 수없이 많은 혁신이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그런 혁신이 이루어진 그런 역사이지만 동시에 이해관계자들이 점점 더 파워를 얻어가는 역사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역사적으로 사건을 분석해 보면은 순서도 대체로 정해져 있는, 그러니까 소비자, 노동자, 노조, 지역사회, 시민단체, 규제기관 굉장한 파워 집단으로 커오는 과정이 동시에 진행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동시에 진행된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죠. 왜냐하면 경제가 눈부시게 발전하면 할수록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해결할 수 없고 그야말로 저질러 놓기만 하는 그런 부작용이 너무나 심각해졌다는 거죠. 전통적인 그 자본주의, 고전주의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그런 부작용은 우리가 잘 알듯이 환경 파괴와 자원 고갈과 이익 불평등이거든요. 소득 불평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경제가 발전하면 할수록 점점 더 심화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그 과정에서 항상 저소득층으로 남는, 사회적 약자로 남는 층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고, 자원 고갈은 말할 것도 없고 환경 파괴는 말할 것도 없죠. 그러니까 이제는 법으로 규제를 하는 선을 넘어서서 이제는 이해관계자들이 자기 자신의 권리를 자기가 지키는 행동주의가 뭐 소비자 행동주의, 투자자 행동주의, 주주 행동주의, 모든 행동주의가 이제 강화되고 힘이 세지고 기업은 그걸 굉장히 강한 압력으로 받아들이는 이런 과정이 동시에 한 60, 70년간 진행이 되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기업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경제적 성장을 하는 건 당연한데 경제적 성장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연적으로 수반되는 그런 문제점, 그리고 그 문제점들을 대응하려고 하는 이해관계자들의 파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우리 패러다임 속에서, 프레임워크 속에서 녹여가지고 그걸 적절히 잘 관리하지 않으면은 경제고 뭐고 주가고 뭐 이익이고 없구나 하는 걸 너무나 절실히 깨닫게 되는 과정.
그런 과정이 지속가능 경영이었고, 그런 과정이 잘 진행이 되고 동시에 뭐 예를 들면 소비자나 다른 어떤 생활에서의 그런 지속 가능한 사회, 이게 동시에 가면 우리가 SDG라고 하는 데서 소위 정의해 놓은 그런 문제점들이 어느 정도 완화되면 사회의 큰 동요 없이, 말하자면 이게 계속 지속이 되면 갈등 구조가 심화되는 거 아니에요? 갈등 구조가 심화되면 결국은 폭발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제 사회적 뭐 무슨 뭐죠? 혁명이 될 수도 있고 쿠데타가 될 수도 있고 뭐 온갖 폭동이 될 수도 있고 이런 현상으로 나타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사전에 다 우리 사회의 rubric 속에, 이 구조 속에 그걸 다 끌어안아서 잘 해결해 나가면은 자원고갈도 막고 환경 파괴도 어느 정도 지연시켜가면서 불평등 해결하고 우리가 포괄적이고 다양한 사회로 간다. 이게 SDG 아니에요. 그 SDG를 달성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희망을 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모든 이해관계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소비자는 소비자 입장에서 지속 가능한 소비자, 로하스 소비자 예를 들면, 투자자는 투자자 입장에서 지속 가능한 투자, 그게 바로 ESG죠. 그러니까 각 이해관계자들이 지속 가능한 사회를 추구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힘을 행사하는 이런 과정 중에 나타난 것이 ESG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ESG가 최근에 들어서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하고 있는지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